안녕하십니까. sincera 방송입니다. 미국의 대형 유대인 공동체를 이끌고 있는 랍비 중에 데이비드 볼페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는 2001년 유월절 설교에서 이스라엘의 이집트 탈출은 성경에서 기록한 대로 발생하지 않았고 역사적인 사건도 아니다고 주장하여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는 한 라디오 방송에 출연하여 믿음은 바다를 가르는 사건이 실제로 일어났거나 고고학적 증거에 의해 뒷받침되는 것이 아니며 믿음은 심오한 그 무엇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출애굽이 과거에 일어났건 아니건 상관없이 출애굽 이야기는 현 상황에서 유대인에게 종교적인 진리라고 언급하였습니다. 라디오 진행자가 그렇다면 토라의 어떤 부분이 역사적 사실에 기반하고 있습니까? 라고 묻자 그는 나는 모르고 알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신경 쓰지도 않습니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러나 성경 기록이 역사적 사실이 아니고 신화에 불과하다면 과연 우리가 믿음을 가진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믿음에 우리의 생명과 운명을 걸 수 있는 것일까요? 놀라운 것은 이 랍비뿐만 아니라 오늘날 많은 기독교 신학자들이 성경이 역사적 사실이 아니지만 종교적으로 의미가 있다는 입장을 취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상을 종교적 실존주의라 부를 수 있겠습니다. 칼 바르트와 신신학 또는 신정통주의 사상이 대표적입니다. 이들의 주장은 성경은 오류를 내포하고 있으나 어쨌든 우리는 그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역사적 진리는 아니지만 종교적 진리는 될 수 있다는 주장인데 그들이 말하는 이 종교적 진리에는 이성이 설 자리가 없고 검증의 가능성도 없습니다. 그들에게 성경은 과학과 역사의 관점에서 오류투성이 책이지만 상관이 없습니다. 종교적 진리는 이성과 합리성이 닿을 수 없는 저 머나먼 곳의 비합리가 지배하는 상층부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신앙이 이성으로부터 분리되는 것은 신학자뿐만 아니라 현대인의 사고방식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종교개혁자들은 인간이 자신의 구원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없지만 이성을 사용하여 종교적 진리를 이해하고 역사와 우주를 다루는 성경을 탐구할 수 있음을 강조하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성과 합리성을 활용하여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성경에 계시된 만큼 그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역사적으로 과학적으로 성경이 오류가 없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성도들은 실존주의자처럼 실존적 체험, 한계 체험, 신비 경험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우리 믿음의 토대는 성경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